원장님, 손녀가 요즘 제 무릎에 안 앉으려고 해요. 제가 냄새가 나서 그런 걸까요?
70 넘은 박순희 할머니가 제 진료실에서 고개를 숙이며 꺼낸 말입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이분은 평생을 가족만 바라보며 살아온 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 가족에게서도 한 걸음 물러난 느낌을 받는다니 얼마나 속상하셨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81살 현직 의사입니다. 전라북도 정읍에서 45년째 진료를 이어오고 있죠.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깨달은 게 있습니다. 몸이 아픈 건 약으로 치료할 수 있어도 마음이 아픈 건 말 한마디로도 깊은 상처가 된다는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가족이 슬쩍 창문을 여는 것 같고 손주가 가까이 오지 않으려는 것 같고 어디선가 나는 이 냄새가 혹시 나 때문은 아닌지. 그 의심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그 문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중간에 끄신다면요. 당신은 스스로도 모르는 사이에 냄새 때문에 사람들과 멀어질 수 있고 무심코 당신을 피하는 가족들의 행동에 더 깊은 상처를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단순한 향수나 세제를 쓰는 게 아니라 진짜 몸 안에서 바뀌는 깨끗한 변화. 저는 이 방법으로 수많은 환자분들의 삶을 바꾸어 드렸습니다. 그분들이 제게 한 공통된 말이 있어요. 원장님, 이 영상 아니었으면 몰랐을 뻔했어요. 제 인생 바뀌었어요. 지금 이 이야기 당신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아마도 당신도 고개를 끄덕이며 생각하실 거예요. 이걸 진작 알았더라면 하고요. 그러니 제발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리고 당신의 노후가 더 향기롭고 당당해지길 바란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클릭 한 번이 똑똑한 노후를 위한 가장 큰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박순희님은 샤워 자주 하시잖아요. 항상 깔끔하게 입으시고요. 제가 그렇게 말하자 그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셨어요.
그런데도요, 손녀가 가까이 오지 않아요. 옛날엔 무릎에 쏙 앉아서 안겨 있었는데 요즘은 자꾸 뒤로 물러서요. 심지어 지난주엔 그러더라고요.
엄마, 할머니 냄새나.
그 한마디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숨도 못 쉬겠더라고요. 평생 청결하게 산 제가 냄새나는 사람이 된 걸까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마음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저도 너무 잘 압니다. 사실 저도 언젠가부터 며느리가 집에 올 때마다 창문부터 열고 향을 뿌릴 때가 있었거든요. 그땐 몰랐어요. 그저 환기하려나 보다 했죠. 그런데 어느 날 손주가 제 옷을 피해 가는 걸 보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아, 혹시 나에게서 냄새가 나는 건 아닐까? 여러분도 그러셨을 겁니다. 나름대로 깨끗하게 살고 매일 샤워도 하고 옷도 단정하게 입고 있는데 자꾸만 주변 사람들이 멀게 느껴지기 시작해요. 말은 안 해요. 하지만 눈빛이 달라지고 거리가 생깁니다. 냄새는 참 조용하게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왜 아무도 직접 말해주지 않을까요? 그건 차마 말을 못해서입니다. 상처받을까봐, 기분 나빠할까봐 그냥 조용히 피하는 걸 택하는 거예요. 그게 오히려 더 아프죠. 더 놀라운 건요. 진료실에 찾아온 어르신들 중 거의 대부분이 자신에게 냄새가 난다는 걸 모르고 계세요. 심지어 가족들도 수년 동안 말을 못해요. 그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손주들은 거리를 두고 며느리는 방문을 피하고 본인은 외로움을 느끼지만 원인을 몰라 더 깊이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누군가는 말해야 했고 여러분은 알 권리가 있으니까요. 이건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참으세요 라고 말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고요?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니까요. 실제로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한 분들 대부분이 원장님, 요즘은 손주가 먼저 안겨요 라고 말하십니다. 그 변화 여러분도 가질 수 있어요. 단 먼저 알아야 합니다. 왜 냄새가 나는지, 왜 본인만 모르고 주변만 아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냄새를 없앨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아주 쉽게, 아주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아직도 안 끄셨다면 잘하셨어요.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시작되니까요. 그날 순이 어머니는 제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원장님, 저는 땀도 잘 안 나요. 그런데 왜 냄새가 나는 걸까요? 예전엔 여름만 되면 땀범벅이었는데 요즘은 하루 종일 있어도 이마에 땀 한 방울 없어요. 그 질문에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바로 이유입니다. 땀이 안 나니까 냄새가 나는 겁니다. 사실 냄새가 나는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그중 첫째는 땀이 줄어드는 겁니다.
여러분, 젊었을 땐 땀이 많아서 찝찝했죠? 하지만 그 땀이요, 사실은 몸속에 쌓인 나쁜 것들을 밖으로 내보내는 통로입니다. 쉽게 말해 몸 안 청소부 같은 역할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청소부가 점점 쉬게 됩니다. 땀이 잘 안 나니까 몸속 노폐물이나 찌꺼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피부에 그대로 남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찌꺼기를 좋아하는 세균이 나타나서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둘째는 피지, 그러니까 피부에서 나오는 기름의 변화입니다. 이 피지의 성분이 나이 들수록 달라지는데요. 젊을 때는 거의 냄새가 없던 이 기름이 노년기에는 노넨알데하이드 같은 특별한 물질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건 들숨에 스며들 듯 퍼지는 그 쿰쿰한 냄새의 주범이에요. 가슴 밑, 목 뒤, 귀 뒤 우리가 잘 못 씻는 곳에서 이 냄새가 자주 올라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조금씩 쌓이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세 번째는 침, 그러니까 입에서 나오는 물이에요. 침이 적게 나오면 입속이 마르죠. 그러면 세균이 자라기 쉽고 입 냄새도 심해져요. 입을 열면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을 아끼게 되고 대화도 피하게 되죠. 그러면 사람들과 더 멀어지고 마음까지 다치게 돼요. 이렇게 보면 냄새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몸 안의 변화, 세균, 땀, 기름기, 입안 상태. 이런 것들이 조용히 쌓이고 쌓여서 어느 날 냄새가 되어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도 하세요. 나는 향수를 뿌리는데도 냄새가 안 가셔요. 그건 마치 쓰레기통 위에 방향제를 뿌리는 것과 같아요. 잠깐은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지만 곧 섞여서 더 독특하고 불쾌한 냄새가 돼버립니다. 냄새는 가리면 안 되고 없애야 해요. 제가 치료했던 76세 이정자 할머니는 원장님, 저는 하루에 한 번은 꼭 씻어요. 그런데도 며느리가 방에 들어올 때마다 향초를 켜요. 괜히 기분이 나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 속엔 슬픔이 가득했어요. 나는 열심히 씻고 있는데 왜 나만 이런 소리를 듣지? 그건 씻는 시간이 짧아서가 아니라 씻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냄새는 나이 들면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습니다. 절대 창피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일도 아닙니다.
방법을 알면 줄일 수 있습니다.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껏 제가 도와드린 수많은 어르신들이 이 영상 덕분에 진짜 인생이 달라졌어요. 요즘은 사람들이 먼저 다가와서 말을 걸어요. 이렇게 말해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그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냄새의 99%가 나는 부위, 그리고 거기를 어떻게 씻어야 효과가 있는지 이제부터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놓치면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제게 찾아오는 어르신들 중에는 정말 정갈하고 깔끔하게 차려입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옷도 잘 다려입고 머리도 단정하게 감으셨죠. 그런데도 가족들이 슬쩍 피하거나 방문만 열면 며느리가 창문부터 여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원장님, 저는 매일 샤워해요. 하루에 한 번은 꼭 씻어요. 그런데도 왜 이런 말을 들어야 하나요? 그 질문 앞에서 저는 늘 안타까웠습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씻는 것과 제대로 씻는 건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냄새가 많이 나는 부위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 부위를 놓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냄새가 가장 많이 나는 곳은 크게 세 군데입니다. 첫 번째, 살이 겹치는 부위입니다. 목 뒤, 귀 뒤, 겨드랑이 밑, 가슴 밑, 배꼽 안쪽, 사타구니, 무릎 뒤, 팔꿈치 안쪽 같은 곳이죠. 이런 곳은 땀이 잘 안 마르고 세균이 가장 좋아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잘 보이지도 않고 손도 잘 안 닿으니까 대충 물만 묻히거나 그냥 비누칠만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털이 많은 곳입니다. 머리카락이 자라는 두피, 겨드랑이, 가슴의 털. 이런 부위는 피지, 즉 기름이 많이 나오는 곳인데 제대로 씻지 않으면 기름기와 먼지가 엉켜서 특유의 쿰쿰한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머리는 그냥 감는 것과 손가락 끝으로 지압하듯 문질러서 감는 것은 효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세 번째는 땀이 고이는 곳, 특히 발입니다. 발바닥, 발가락 사이, 발등, 발뒤꿈치. 하루 종일 신발에 갇혀있는 이 발은 땀이 마르지 못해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습니다. 심지어 냄새가 양말에 신발에까지 배니까 옷에까지 냄새가 옮기도 해요. 예전에 박영수 할아버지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하루도 빠짐없이 샤워하고 양복에 넥타이까지 꼭 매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손주가 가까이 오지 않았고 며느리는 방문만 열면 향초부터 켰다고 해요. 내가 뭐가 부족하단 말이냐. 그렇게 속상해 하시던 할아버지께 제가 발가락 사이, 귀 뒤, 가슴 밑 그 부위는 어떻게 씻으세요? 하고 여쭸더니 조용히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그날 이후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귀 뒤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닦고 발가락 사이는 하나하나 문질러서 씻고 샤워 후에는 반드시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낸 다음 완전히 말리기까지 그 세 가지만 실천하셨어요. 그리고 한 달 뒤 밝은 얼굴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손주가 내 무릎에 앉아요. 며느리도 요즘은 창문 안 열어요. 진짜 냄새가 사라진 것 같아요. 그 말씀 듣는 순간 저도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사람을 살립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그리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살이 겹치는 곳은 부드러운 수건으로 꼼꼼하게 문질러 씻기. 머리는 손가락 끝으로 꾹꾹 눌러가며 두피까지 닦아내기. 발은 특히 발가락 사이까지 씻고 반드시 말려주기. 단 너무 세게 문지르면 피부가 상하니 부드럽게 하세요. 비누도 향이 강한 것보다는 순한 걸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샤워 후엔 수건으로 눌러서 톡톡 말리면 피부 자극도 덜하죠. 여러분, 냄새는 남들이 말 안 해줍니다. 하지만 당신이 씻는 방식 하나 바꾸면 냄새도 사람들 반응도 관계도 확 바뀝니다. 저는 그걸 수백 명 어르신들을 통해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그 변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냄새 더 이상 남겨두지 마세요. 이제 몸속까지 맑게 바꿔주는 생활 습관과 음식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원장님, 저는 항상 잘 씻어요. 근데도 손주가 제 방에만 오면 코를 막아요. 너무 속상해요. 저한테서 진짜 냄새가 나는 걸까요? 이 말을 하던 김순자 할머니의 얼굴에는 자책감이 가득했어요. 그 눈빛을 보는 순간 제 마음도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이 할머니는 옷도 깨끗이 입고 집안도 정리정돈 잘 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도 가족들이 미묘하게 거리를 두는 것 같고 손주는 눈을 찡그리고 자꾸 방 밖으로 나가려 하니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도무지 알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지금부터는 몸속을 바꿔보셔야 합니다. 씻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 안에서 나오는 냄새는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바뀔 수 있어요. 그날 이후 김 할머니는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기 시작하셨어요. 바로 물을 마시는 습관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드시고 점심 전, 점심 후, 오후, 저녁 전, 자기 전 이렇게 하루에 6번 시간을 정해놓고 물만은 꼭 챙기기로 하셨죠. 처음엔 물을 마셔도 소변만 자주 보게 돼요 하시던 분이 한 달쯤 지나서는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요, 이상하게 몸이 맑아지는 느낌이에요. 피부도 덜 건조하고 입도 덜 마르고요. 그리고 손주가 제 방에 오래 앉아 있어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속에서 박수를 쳤습니다. 이건 단순한 수분 섭취 이상의 변화였어요. 김 할머니는 스스로가 맑아지고 있음을 느끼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실천한 것이 음식이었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간단했어요. 하루에 사과 반 개, 토마토 한 개, 현미밥 한 공기. 특별한 식단도 아니고 어디서든 구할 수 있는 재료였지만 이런 음식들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몸속 노폐물을 줄이고 세포를 늙지 않게 해주는 성분이 가득하다는 것. 쉽게 말해 몸을 청소해주는 음식들이죠. 김 할머니는 사과를 껍질째 드시고 현미밥을 조금씩 천천히 씹으며 드셨습니다. 그리고 두 달이 채 지나지 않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즘은요, 손주가 제 손을 꼭 잡고 얘기를 해요. 뭔가 달라졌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조용히 웃기만 했어요. 저도 몰랐는데 내 몸에서 향기가 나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확신했습니다. 몸속이 맑아지면 사람도 다시 환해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 할머니가 실천한 또 하나의 습관이 있었습니다. 바로 입속 관리입니다. 양치질은 기본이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혀를 닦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처음엔 구역질이 나서 힘들다고 하셨지만 며칠만 지나자 이젠 안 닦으면 입이 텁텁해요 하시더군요. 혀는 침이 적어지면서 세균이 가장 많이 쌓이는 곳입니다. 혀만 잘 닦아도 입냄새가 절반은 줄어듭니다. 이 세 가지, 물을 마시고 음식을 바꾸고 입속을 관리하는 것. 김순자 할머니는 그저 작은 실천을 반복했을 뿐인데 몸도 맑아졌고 표정도 환해졌고 무엇보다 사람 사이의 거리가 다시 가까워졌습니다.
저는 그걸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냄새 하나 때문에 외로워지셨던 분들이 다시 손주의 무릎을 받아들이는 그 순간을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도 김할머니처럼 바뀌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한 조각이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이 매일 입는 옷, 자는 이불, 신는 신발, 그리고 숨 쉬는 방 안의 공기입니다. 이것만 바꾸면 냄새 걱정은 완전히 끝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물도 잘 마시고 사과도 매일 먹고 혀도 닦아요. 근데도 가끔 며느리가 저희 방 들어오자마자 창문을 활짝 열어요. 저 뭘 놓치고 있는 걸까요? 김순자 할머니는 눈빛이 조금 흔들린 채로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열심히 실천하셨는데도 어딘가에서 냄새가 조금씩 새어나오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여쭸어요. 할머니, 혹시 입고 계신 옷은 얼마나 자주 갈아입으세요? 그제야 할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숙이셨어요. 좋은 옷이라 아껴 입었어요. 세탁도 귀찮고 며칠 입어도 괜찮겠지 했는데 바로 그거였습니다. 몸이 맑아져도 냄새는 옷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몸에서 나온 땀, 피지, 냄새 입자들은 우리가 입는 옷, 덮는 이불, 신는 신발에 아주 쉽게 배어듭니다. 겉보기엔 깨끗해도 그 안에는 지난 며칠간의 흔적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날 김 할머니께 아주 간단한 네 가지를 부탁드렸습니다. 첫째, 옷 매일 갈아입기입니다. 특히 속옷, 양말은 절대 이틀 이상 입지 않고 겉옷도 하루 입으면 꼭 바구니에 넣고 가능하면 햇볕에 바짝 말려 세균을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침구류는 일주일에 한 번 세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베개 커버, 이불, 시트. 우리가 자는 동안 쌓이는 땀과 피지, 그게 냄새의 또 다른 시작이 되니까요. 셋째, 신발은 두 켤레를 번갈아 가며 신기입니다. 매일 같은 신발을 신으면 그 안에 땀 냄새가 배고 쉽게 마르지도 않아요. 하루 신고 하루 쉬게 하면 냄새가 훨씬 덜 납니다. 그리고 발에 닿는 양말도 매일 갈아 신고 땀이 많으신 분은 낮에 한 번 더 갈아 신으면 좋아요. 넷째, 하루 두 번 방 안 공기를 바꿔주는 겁니다. 아침과 저녁 딱 10분만 창문을 열어 공기를 순환시키면 방 안에 정체돼 있던 냄새가 빠져나갑니다. 겨울이라고 걱정 마세요. 10분이면 방은 식지 않고 냄새는 훨씬 상쾌해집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이 네 가지를 실천하기로 하셨고 3주쯤 지났을 때 웃는 얼굴로 제게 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요즘은 며느리가 제 방에 와도 창문을 안 열어요. 냄새가 안 난대요. 손주도 제 침대에 누워서 같이 그림책 읽어요. 그 웃음이 얼마나 따뜻하던지. 저는 그 순간 또 한 번 확신했습니다. 냄새는 사라지고 사랑은 다시 가까워질 수 있다는 걸요. 우리는 누구나 나이가 듭니다. 몸이 변하고 생활이 느려지고 예전 같지 않은 날들이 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냄새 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작은 습관 하나, 물을 마시는 것부터, 사과 하나 먹는 것부터, 속옷을 하루에 한 번 갈아입는 것부터, 그게 쌓이면 냄새는 점점 옅어지고 사람들의 반응도 점점 달라집니다. 이건 제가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통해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느낀 진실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만 먼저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물 한 컵 마시기. 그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삶을 향기로 바꿔줄 겁니다. 요즘 김 할머니는 진료실에 오실 때마다 웃음이 많아졌습니다. 표정도 훨씬 부드러워졌고 말씀하실 때 목소리도 달라졌어요. 원장님, 우리 손주가요, 요즘은 제 무릎에 와서 엎드려 자요. 심지어 제 볼에 뽀뽀도 해줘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가슴이 찡해졌습니다. 몇 달 전 제가 냄새가 나서 그런 걸까요? 하고 눈물 머금고 고개를 숙이던 그분이 이제는 스스로를 향기 나는 어른이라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변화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물을 마시고 사과를 먹고 씻는 습관을 바꾸고 옷을 갈아입고 방을 환기하는 그 조그만 노력들이 쌓였을 뿐이에요. 그 작은 실천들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도 바꾸고 외롭고 속상했던 마음도 치유한 겁니다. 저는 이걸 수없이 봐왔습니다. 냄새 하나로 사랑이 멀어지고 습관 하나로 그 사랑이 돌아오는 기적 같은 순간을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당신도 비슷한 고민이 있으셨다면 이제는 그 마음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나도 늙었으니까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건 틀린 말이에요. 당신은 지금도 바뀔 수 있고 지금부터 실천하시면 분명히 확실하게 좋아집니다.
손주가 다시 다가오고 가족이 웃으며 문을 열고 당신의 삶에 다시 따뜻한 향기가 퍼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물을 한 컵 마시고 양말을 갈아 신고 창문을 열어 공기를 바꾸는 것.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당신의 삶을 향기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지혜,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여러분의 친구, 형제, 동창, 이웃 어르신들께도 이 영상을 꼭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 당신의 작은 클릭 한 번이 당신과 누군가의 노후를 바꿀 수 있는 지혜의 길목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그 마음을 다음 사람에게도 나눠주세요. 당신의 삶이, 당신의 향기가 이제 다시 시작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